안녕하세요. 9월 21일 일요일, 오늘도 긍정학원을 통해서 좋은 하루, 감사한 하루, 그런 하루를 만들기 위해 아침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오늘도 제가 이제 아직 책을 읽는 중이라서, 근데 이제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힘이 좀 떨어지거나 하기 싫어지거나 그럴 때는 이렇게 좀 절박한 마음으로 해야 된다라는 그런 교훈이 담긴 이야기가 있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변화에는 반드시 두 가지가 필요하다. 변화가 일어나려면 반드시 다음 두 가지가 필요하다. 첫째, 현재 상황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안 될 절박한 이유가 있어야 한다. 둘째, 어떤 일이 있어도 원하는 목표를 달성해야 할 간절한 이유가 있어야 한다. 변화를 원하면서도 변하지 못하는 것은 현재 상황이 그리 절박하지 않고 간절하게 원하는 것도 없다는 뜻이다. 그 상태로는 절대로 변화에 성공할 수 없다. TV 출연했던 공부의 신이란 한 명이 이렇게 말했다. 공부는 열심히 하는 사람보다 즐기는 사람이 더 잘해요. 그런데 즐기는 사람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급한 사람입니다. 제게는 공부밖에 할 수 없는 절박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어요. 저도 사실 공부는 싫거든요. 공부가 되었건 다이어트가 되었건 아니면 사업이 되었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밀고 나가려면 그만큼 절박한 이유가 있어야 한다. 그리고 힘들게 원하는 상태에 도달했을 때 충분한 보상이 되는 간절하게 원하는 그것이 있어야 한다. 매사가 다 그렇듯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그만의 자세로는 절대 남다른 일을 해낼 수 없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다. 살아야 할 이유를 아는 사람은 그것에 이르는 방법도 찾아낸다. 목표를 달성할 절실한 이유를 찾아내는 사람은 그 방법도 어떻게든 찾아낸다. 공부를 더 잘하고 싶다면, 경제적 상황을 개선하고 싶다면 그것을 해야 할 절실한 이유를 만들어내야 한다. 스스로를 절박한 상황으로 몰아내야 한다. 효과적으로 행동을 바꾸는 것은 단 한 가지뿐이다. 아직 바꾸지 못하고 있는 습관을 견딜 수 없을 정도의 고통과 연결시키고 새로운 행동을 믿기 어려울 정도의 엄청난 보상과 연결시키는 것이다.
이런 좋은 내용이 있어요. 오늘 우리가 바꾸고 싶은 습관이나 실천하고 싶은 그런 결심 같은 거 한 가지를 뭐가 있나 서로 생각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요. 이제 긍정학언 다시 시작합니다. 1. 나는 통찰력이 깊고 유연한 사고와 지혜를 갖추고 있다. 2. 나는 독서를 통해 내 안의 거인을 깨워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 3. 나는 무형의 자산이 있다. 4. 나는 대형샵을 운영하는 대표이자. 5. 나는 유튜브 구독자가 매일매일 늘어나고 있다. 6. 나는 돈 걱정 없이 하고 싶은 곳, 가고 싶은 곳을 갈 수 있다. 7. 내 남편과 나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다. 8. 나는 뭐든 할 수 있다. 9. 나는 건물주이며 안정적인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 10. 나에게는 무형의 자산이 있다. 11. 나는 늘 행운이 함께한다. 어제도 비가 좀 내리고 그래서 이제 제법 가을다운 쌀쌀한 아침이에요. 지금 시간이 6시 한 6시가 30분이 조금 안 된 것 같거든요. 제가 이 긍정학원과 또 아침에 짧은 독서를 끝내고 그쯤 돼서 출근 전에 계단 운동을 한다고 저번에도 얘기를 드렸죠. 오늘은 계단 운동하는 거를 조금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침에 간단하게 스트레칭 같은 정도는 하시고 출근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감사한 하루 보내고 돌아오겠습니다. 바이.